운행을 마치고 내릴 때는 항상 안전벨트 버클을 조심해야 해.
누가 그러더라고. 대리기사가 사고가 가장 많이 날 때가 바로 주차를 할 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나도 그런 적이 있더라고. 예전에 원흥동에서 주차를 하려고 하는데 콜이 떠서 잡다가 사고를 낸 적이 있었어. 그런데 말이야, 또 이런 적이 있었어. 대리운전을 끝내고 아침에 잠을 자고 있었는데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아보니 어제 대리를 불렀던 고객님이셨는데 내가 어제 차 문을 닫을 때 안전벨트 버클이 문에 찧었다고 하시면서 보험 접수를 해달라는 전화였어. 난 그 전화를 받고 고객님에게 어제 사고가 났다면 그 당시에 문제를 제기해 주셨다면 제가 인정을 하고 보험을 접수해드렸을 텐데 하루가 지난 시점에서 누가 사고를 냈는지도 모르는 사고를 저에게 얘기하시면 제가 책임을 져드릴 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정중하게 보험 접수를 거절했어. 그랬더니 더 이상은 클레임을 걸지 않으시더라고. 난 그때 알았어. 운행을 마치고나서는 항상 안전벨트 버클의 위치를 잘 보고 차 문을 닫아야 한다는 것을. 대리운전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이 다 생기지만 만약에 말이야, 안전벨트 버클 사고가 나면 정말로 짜증이 나는 게 사실이야. 그러니까 차의 운행을 마치고 차 문을 닫을 때는 항상 안전벨트 버클의 위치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차 문을 닫아야 해.
대리운전은 대리백서.